안녕하세요. 오늘은 참돔 오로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막 고수는 아니라서 녹음하느라 조금 미흡해요. 녹음에 막 신경 쓰느라 좀 미흡하게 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참돔 상태가 좀 안 좋더라고요. 상처도 많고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회 떠달라는데 떠줘야죠. 근데 막 죽거나 막 상태 안 좋으면 말씀드립니다. 이건 회로 드실 수 없다고. 근데 이거는 뭐 회로 오늘 당일 먹으면 괜찮아서 오로시 떠드렸어요. 도마 락스칠을 맨날 해도 저렇게 맨날 더럽네요. 한 몇 마리 잡다 보면 바로 저렇게 누리끼하게 올라와요. 그래도 맨날 청소해준다는 점. 최대한 살을 안 날리려고 하고 있는데 조금 안 될 때가 많아요. 그리고 저희는 이제 속도가 중요해요. 주말 같은 경우는 진짜 물고기만 한 200마리, 300마리 막 잡다 보니까 속도가 중요해서 지금 이게 정석적인 오로시 방법은 아니에요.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. 네. 원래는 이제 꼬리 쪽에 칼집 내주고 이렇게 선 라인 따고 해야 되는데 그냥 최대한 빠르게 이제 바로 칼부터 넣어서 하니라고 살이 조금은 양옆에 조금 날아갈 수 있거든요. 그래도 열심히 살 안 날리게끔 하고 있습니다. 갈비뼈 제거하는 거 좀 귀찮아요. 그리고 이제 요즘 이제 자바리 고수분들이 많이 갖고 오시는데 자바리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그분들한테 자바리 포인트랑 어떻게 수심 어떻게 주는지 그런 것 좀 여쭤보고 한번 제가 꿀팁 방출하도록 할게요. 낚시터 거의 대부분이 자바리를 엄청 최종 목표로 정하더라고요. 네, 자바리만 그냥 노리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참돔 잡으면 그냥 다 나눔으로 해서 다 그냥 드리더라고요. 뭐 그런 받아서 이제 한두 마리 젊은 분들이 맨날 좀 많이 가져오시는 것 같아요. 제가.